명심보감은 어떤 책인가? 조선시대의 대표적인 초학 입문용 교재로 손꼽히는 이 명심보감은 지금까지도 한국인의 삶과 같이 호흡하는 고전입니다. 이 명심보감은 고려 충렬왕 때 예문관 대제학을 지낸 추적이라는 분이 공자를 비롯한 성현의 말씀과 소학 등의 책에서 발췌한 내용과 유불선의 그 복합된 사상을 모아가지고 천삼백오 년에 편찬한 책인데 총 열아홉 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명심보감 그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문장을 보겠습니다. 현재 수훈의 왈 인간 사어라도 천청은 양뇌하고 암실 기심이라도 신목은 여전이니라. 자, 현재 수훈에, 현재가 수훈에서 말하기를 왈. 현재는 도가 사람인 듯한데, 예, 성명 미상입니다. 일단 현재는 도가의 인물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인간 사어라도, 인간은 사람이란 말이죠. 사어는 사사로울 사자 말씀어자, 사사로운 말도, 다시 말해서 개인적인 말도, 천청은 양뇌하고 그랬으니까 하늘천 들을 정, 하늘의 들으심은 양뇌하고 같을 약자 우레뢰자, 우레와 같고, 암실기심이라도 어두울 남자 방실자, 어두운 방에서, 자, 기는 속일 기자, 그리고 마음심자, 마음을 속이더라도 신목은 여전이니라. 신 귀신이란 뜻이고 귀신신자, 목은 눈목자, 귀신의 눈은 여 같을 여자, 저는 번개전자, 번개와 같다. 그러니까 그대로 해석을 해보면은 현재의 수훈에 말하기를 사람의 사사로운 말도 하늘에 들으심은 우레와 같고 어두운 방에서 마음을 속이더라도 귀신의 눈은 번개와 같다 그랬습니다. 이 말은 낮말은 새가 듣고 밤말은 쥐가 듣는다는 우리 그 속담이 있죠.
그 말과 비슷합니다. 어두운 밀실에서 아무도 모를 것이라고 생각해서 양심에 부끄러운 일을 하더라도 언젠가는 세상 사람이 다 알게 된다는 교훈의 말씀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 한번 또 보겠습니다. 익지서의 운 악관이 양만이면은 천필주지니라. 자, 익지서는 송나라 때 간행된 책이죠. 이 익지서의 운 말하기를 악관이, 악은 악할악자, 이 관자는 두레박 관자입니다. 그러니까 악행의 두레박이라는 얘기예요. 악행의 두레박이라는 것은 악한 마음이란 얘기죠. 악한 마음이 양만이면은 만약약자 가득할 만자, 만약 가득 찬다면은 천필주지니라. 천하늘이 반드시, 천필주는 여기서 죽일 주자예요. 지가 항상 그 문장의 맨 끝에 지가 나오고 그 뒷말이 없을 때는 일반적인 사람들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굳이 해석할 필요 없이 그냥 죽일 주자가 있으니까 죽이니라, 죽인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익지서에 말하기를 악한 그릇이 가득 차면은 하늘이 반드시 죽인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악한 일을 하는 사람이 얼핏 보면은 잘 사는 것 같아서 선하게 사는 사람이 바보로 보이기도 할 때도 있지요. 그렇지만은 하늘은 악한 자를 곧바로 죽이지 않다가 가득 차기를 기다려서 벌하여 죽이는 그 이치를 알아야 한다는 교훈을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자, 그 다음 장자왈 약인이 작불선하여 득현명자는 인수불해나 천필육진이라. 자, 장자가 말하기를 약인이, 약은 만약약자 사람인자니까 만약 사람이 작불선하여, 작은 뭐뭐 지을 작자죠. 뭐뭐 하다 그런 뜻이에요. 불선, 선을 하지 않는 것을 불선이에요. 선하지 못한 일. 자, 작불선하여 선하지 못한 일을 해서 득현명자, 현명이라는 것은 현은 나타날 현자지요. 그리고 이름명자지. 이름이 나타난 것, 이름이 드러난 것을 말합니다. 즉 자, 유명한 자가 있으면은, 다시 말해서 이름을 떨치는 자가 있으면은, 인수불해나 사람인자 수, 비록 사람이 비록 불해, 해, 아니불자 해칠 해자지요. 그러니까 해치지는 않으나, 여기서는 아니불자보다는 못한다고 해야 되겠죠. 해치지는 못하더라도 천필육지니라. 하늘이 반드시 천필, 육, 죽일 육자, 지자는 또 여기 맨 나중에 나와 있죠. 그러니까 지시대명사로서 앞 문장에 나오는 그들을 말합니다마는 여기다 그를 해치지는 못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일반적인 사람을 지칭하는 거기 때문에 해석을 안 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육지 자체가 죽인다, 죽이니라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해석을 다시 해보면은 장자가 말하기를 만일 사람이 선하지 못한 일을 해서 이름을 떨치는 자가 있으면은 사람은 비록 해치지 못하더라도 하늘이 반드시 죽이게 된다. 사람이 응징하지 않더라도 하늘이 응징한다는 얘기예요. 참 명예란 것은 이 뜬구름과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더군다나 옳지 않은 방법이나 남에게 못할 짓까지 하면서 얻은 그 명예가 있죠. 이런 명예는 오래 갈 리가 없다는 그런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자, 또 하나 보겠습니다. 종과 득가요 종두 득두니 천망이 회회하여 소이 불루니라. 이 많이 쓰는 얘기지요. 자, 종, 심을 종자지요. 이거 원래 종자종자라고도 하고 심을 종으로도 씁니다. 과는 오이과자. 자, 오이를 심으면 득과 얻게 돼요. 뭘 얻어요? 오이를 얻지요. 자, 그러니까 오이를 심으면은 오이가 열리고, 종두득두니, 자, 콩두자지요. 그러니까 콩을 심으면은 콩이 열리니, 천망이 회하여, 천망은 하늘천자 그물망자, 하늘의 그물. 하늘의 그물이 뭐일까요? 하늘의 법이 있죠. 그 법망을 얘기를 합니다. 하늘의 법망이 회회하여, 회는 넓을 해자예요. 자, 넓을 해자를 첩자로 썼기 때문에 넓고 넓어서 소이 불루니라. 소는 드문드문할 소자예요. 거칠 소자.
이 드문드문 하나 거치기는 하지만 성기나 이제 성길소자 성긴 듯 하지만은 여기서는 역접으로서 말, 말 이을 이자를 역접으로 뭐뭐 하지만 그만 거칠지만은 불루니라 아니불자 셀루자 세지 아니하니라 다 세지 못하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새 나가지 못한다는 얘기요. 빠뜨리지 않는다는 얘기요. 하늘이 가만 놔두지 않고 하늘에서는 빠져나갈 수가 없다. 그런 뜻이 되죠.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면은 오이를 심으면은 오이가 열리고 콩을 심으면은 콩이 열린다. 하늘의 그물은 넓고 넓어서 성긴 듯 하지만은 빠뜨리지 않는다. 그러니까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기 마련인데 하늘의 그 법망은 넓고 넓어서 거친 듯 하지만은 악인을 빠뜨리지 않고 응징을 내린다는 그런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문장만 더 보고 끝내겠습니다. 자왈 획재의 천이면 무소도야니라. 이 말도 많이 쓰는 말이에요. 이런 건 하나씩 기억해서 암기해두고 우리 실생활에서도 얼마든지 응용할 수가 있습니다. 풀어먹을 수가 있어요. 자, 자왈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획재 얻을 획자 죄 죄자 죄를 얻으면은 그 말이에요. 어천 어디에 여기 어라는 전치사 뒤에 천이 나와 있기 때문에 하늘에 하늘에 죄를 얻으면은 무소도야 아니라 없다 말이에요. 할 곳이 바소자 할 곳이 없어요. 뭐 할 곳이 없어요? 도야 아니라 도는 빌도자예요. 빌 곳이 없다. 야자는 있기야자는 이건 종결사지요. 자, 간정적인 종결사기 때문에 끝맺는 말이다 생각하면 돼요. 마침표다. 그래서 빌 곳이 무소도이 아니라 빌 곳이 없다. 그러니까 하늘에 죄를 얻으면은 빌 곳이 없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사람에게 죄를 지으면은 용서를 빌 수도 있지만은 하늘에 죄를 지으면 어디에다 대고 빌 것입니까? 예, 하늘이 용서하지 못한 죄는 절대로 저질러서는 안 된다는 그 논어, 이건 계시편에 나오는 공자의 말입니다. 자, 이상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